지금 찍는 브이로그는 광주를 가기 위한 여행 브이로그야. 아, 어떻게 너무 귀여워. <laughs> 일단 내가 쌀 짐들은 다 아기자기한 짐들 싸는 걸 보여주려고 해. <laughs> 너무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여워. 키링. 요즘 유행하는 키링이지. 키링을 일단 챙겨야 돼. 왜냐면 이따가 가방에 다 걸, 달아야 되거든. 아, 너무 귀여워. 라따뚜이. <laughs> 어떡해. 어떡해. 아, 아파. 어떡해. 너무 귀여워. 음, 쥐새끼가 올라와 있어. 귀여워. <laughs> 일단 기본적으로 여행에 가장 필요한 건 이제 수건들이지. 수건 줄무늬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귀엽지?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양말 꽃무늬 <laughs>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엽지? <laughs> 아, 귀여워. 이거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렇게. 아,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아, 아 귀여워. <laughs> 이렇게 쓰기도 하고, 아니면 저기 소말리아 해적처럼 이렇게 써도 돼. 아, 잠깐만. 머리카락이 너무 날렸어. 아, 머리, 머리끈 귀여워. 핑크. 우리에게 없었으면 안 되지. 고데기. 고데기는 꼭 챙겨가. 필수템이야. 정말 인생템. 구루마. 나는 그렇게 큰 것들을 선호하지 않아. 아기자기한 게 좋아. 자, 이제 내 액세서리들. 아, 너무 귀여워. 사실 난 창섭 오빠 팬이거든. 그래서 광주에 가는 이유가 창섭 오빠 콘서트 가는 거야. 어때? 나 사실 그리고 싹볼도 있다? 이거 봐라. 아, 우리 오빠 너무 귀엽지? <laughs> 우리 오빠 너무 귀여워. 지구 부셔 부셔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아, 터졌네. 아, 이건 못 가져가겠다. 어. 응. 노트, 펜, 충전기 없으면은 집에 못 간다. 연락 못해서. 키링. 아, 너무 귀여워. 아, 귀여워. 그리고 휴대용 빗이랑 거울. 아, 너무 귀여워. 조그맣게 거울 조그매 귀여워. 요즘은 화장품을 이렇게 잘 들고 다녀야 어떤 일이 있을 때 또 이렇게 예쁘게 할 수가 있거든. 근데 안 다치네. 이런 자잘한 백, 조그만한 백, 그리고 조그만한 거 담을 수 있는 거. 아, 너무 귀여워. 아, 귀여워. 또 이거는 이제 세안 도구들, 이런 게 꼭 필요해. 아, 너무 귀여워. 아, 귀여워. 우리 오빠. 아, 너무 귀여워. 너네 이거 없잖아. 난 있어. <laughs> 싹풀이라 그래. <laughs> 이제 어, 짐 다 쌌으니까 옷 갈아입고 광주로 떠날 준비를 해야겠어.
얘들아, 뭐니 뭐니 해도 여행에는 귀여운 것들을 들고 다니는 게 좋아. 왜냐하면 귀여운 것들은 봐도 봐도 질리지 않거든. 우리 오빠가 그래. 그럼 열여덟 살 이창섭의 브이로그 여기서 끝. 안녕. 아, 귀여워. 나에게 여행이란 귀여워. 모든 것들이 다 귀여워. 여행하는 모든 순간들, 여행하다 마주치는 모든 것들, 먹는 것들, 다 만나는 사람들 모두 다 귀여워. 귀여운 사람들과 귀여운 음식들을 만나러 가야겠다. 광주로 떠나야지. 아, 귀여워.